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패션 영상인데요. 요즘 옷들이 너무너무 비싸잖아요. 합리적인 가격과 오래 입을 수 있는 기본템들 위주로 오늘 쇼핑을 조금 해봤는데요. 이 기본템들로 편꾸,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아이템들이랑 이렇게 매치를 해가지고 일주일 룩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에이블리에서 메가 세일을 하고 있는데요. 최대 99%까지 할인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쇼핑을 해봤고요. <laughs> 많이 사진 않았어. 최대 99% 할인하는데 YUZU 중복 할인 쿠폰까지 5% 할인까지 더해져서 어마어마한 혜택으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제가 이번 룩들 다 원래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인쇼에서 오늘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 상시 쿠폰이 없는 인쇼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도 이렇게 메가 세일 할 때, 그리고 YUZU 중복 쿠폰 이렇게 쓸 수 있을 때 구매하면 너무나 좋겠죠, 여러분? 그러면 제가 준비해본 일주일 룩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여러분. 상의 둘 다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안에 이 민소매, 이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예쁩니다. 여기 위에다가 이 화이트 셔츠를 걸쳐주는데요. 이렇게 해서 살이 타지 않으면서도 더우면 벗을 수도 있고 약간 쌀쌀하면 걸칠 수 있는 딱 지금 같은 간절기에 좋은 제품들. 바지는 그냥 집에 갖고 있는 청바지 입으시면 됩니다. 제가 요즘에 실제로 되게 많이 입고 다니는 룩입니다. 깔끔하고 편하고 이거 두 가지는 계속 좀 돌려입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바로 장바구니에 넣고 결제를 했고요. 월요일은 이렇게 좀 편하고 깔끔하게 입는 겁니다. 그럼 이제 화요일 착장 보여드릴게요. 화요일 착장입니다, 여러분. 위에는 아까랑 동일하고 밑에 스커트로만 갈아입어봤거든요. 여기에다가 가방만 다른 걸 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all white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에다가 컬러 포인트를 한번 줘봤거든요. 전체 착장을 거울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의는 동일하게 입고 밑에 스커트만 다른 걸로 매치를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화요일 착장이고요. 이제 수요일 가보겠습니다. 수요일은 또 편하게, 완전 편하게 입고 싶잖아요? 원래 수요일은 좀 편하게 입고 싶어. 수요일 착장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위에는 약간 오프숄더 맨투맨?
입어줬어요. 트렌디 어패럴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바지도 트렌디 어패럴 제품인데 이게 진짜 진짜 편하거든요? 안 입은 것 같아. 안 입은 것 같진 <laughs> 않고 사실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A라인 핏의 바지인데 편하면서도 힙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 운동 갈 때도 입기 좋을 것 같고 아주 편한 활동을 할 때 추천드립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바지가 진짜 편하고 이게 이름이 공항 밴딩 팬츠인가 그랬거든요. 되게 얇고 약간 스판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A라인으로 쫙 펴지는? 그래서 약간 댄스 스포츠를 되게 잘 알려줄 것 같은 느낌의 아주 편한 팬츠고 저도 실제로 공항에서 이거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맨투맨도 약간 이런 느낌 입어주면 편하면서도 힙하게 입을 수 있다. 목요일 가볼게요. 목요일은 사람이 되게 피곤하거든요? 원래 목요일이 사람이 제일 피곤한 거 아시죠? 금요일은 다음날이 토요일이니까 좀 뭔가 안정이 된단 말이야. 그 수요일은 아직 월, 화밖에 안 지나가지고 그나마 참을 수 있어. 근데 목요일 진짜 애매하고 되게 피곤한 날이에요. 그래서 편하면서도 약간 활력 있게 입어야 돼요. 목요일 룩입니다. 이번에는 위아래 다 블랙업에서 구입을 했고요. 여러분 이 상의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제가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laughs> 이거 이번에 샀는데 내가 이거를 똑같은 거를 원래 샀었던 거야. 그걸 기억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또 산 거지. 아무튼 이거 인기가 되게 많은 제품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이것도 오프숄더 약간 이런 티입니다. 이건 맨투맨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티예요, 티. 밑에는 이 블랙업의 찌청 바지를 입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백팩 같은 거 매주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그지 같은 목요일도 아자아자 이렇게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룩이에요. 성수 가잖아? 성수에 가면 사람들 다 이렇게 입고 있어. 이 바지도 되게 편하고 핏이 엄청 예뻐요. 그리고 이게 밴딩이에요, 밴딩. 뒤에는 밴딩. 그래서 엄청나게 편하다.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고 별로 막 꾸민 것 같지 않은데 힙한 거지. 약간 그런 추구미, 편꾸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답니다. 이제 뭐 해야 돼? 신나는 금요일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금요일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 좀 클래식한데 할리우드 스타들 같은 느낌으로 입어요. <laughs> 할리우드 스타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좀 편하고 완전 클래식한 제품인데 너무 예쁜 제가 좋아하는 룩이거든요. 입어보고 올게요. 금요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착장이에요. 이거 블랙업 밑에 스커트도 블랙업. 이 스커트는 길이가 되게 다양한 버전이 있거든요. 완전 롱도 있고 미들 기장도 있고 이렇게 짧은 기장도 있어요. 다양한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고 이 위에도 블랙업인데 7부티 블랙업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거 회색도 있고 화이트도 있어. 이거 너무 예뻐요. 핏도 예쁘고 완전 제 favorite. 주머니가 없네. 이렇게 입을 수 있고 밑에는 부츠를 신어줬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약속이 없더라도 이대로 갑자기 급 약속이 생겨도 뭐 어디 가기 손색이 없고 약간 편하게 입은 것 같으면서도 안 꾸민 것 같은데 조금 꾸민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룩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왜 이거를 할리우드 룩이라고 했냐면 <laughs> 할리우드 스타들 다 이렇게 하고 다녀. <laughs> 뭔지 아시겠죠? 이러고 스무디 들고 다닌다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착장이에요. 이제 주말이잖아요, 여러분. 토요일. 활동적이면서도 좀 편하게 입어야 돼. 어디를 갈지 모르지만 갑자기 자전거 타고 한강에 갈 수도 있고 뭐 방탈출하러 갈 수도 있고 편하면서도 번화가에 가도 좀 꿀리지 않게 그렇게 입어야 되거든요. 아까 입어준 그 블랙업의 이 티셔츠를 입고 이 밑에 원래 제 바지 이렇게 찢어진 sweatpants가 있거든요. 이렇게 입고 이런 편한 가방 딱 들어주는 거지. 제가 요즘 all white에 좀 빠졌나 봐요. 이렇게 입으면 당장 릴스도 찍을 수 있고 방탈출 쌉 가능, 자전거 타고 한강 가기 쌉 가능. 대신 이 찢어진 바지 사이로 바람이 많이 불 수 있어요. 이제 대망의 일요일. 일요일은 사실 여러분 일요일에 약속 잘 안 잡으시지 않아요? 그래도 가끔 일요일에 나가고 싶을 수가 있잖아. 그럴 때 입기 좋은 일요일 룩, 약속이 있는 일요일 룩을 보여드릴게요. 짠! 이번 저의 컨텐츠 어떻게 기획했다고 했죠? 기본템으로 돌려입기. 맞아요. 그래서 앞에 활용한 제품들을 또 돌려서 매치를 한 거예요. 그 첫 번째 입었던 메이비베이비의 민소매 나시티 이렇게 살짝 보여주게 이렇게 입고 이 트렌디 어패럴의 이 오프숄더 맨투맨을 입고요. 그다음에 이 밑에 블랙업의 아까 그 스커트 이렇게 입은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편하면서 약속이 있을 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완전 기본템으로 돌려 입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은 옷을 이 이상 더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요즘에 막 엄청 디테일이 많고 휘황찬란한 그런 힙한 옷들보다 이렇게 좀 미니멀하고 깔끔한 룩들로 좀 취향이 바뀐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단발로 자르고 나서 좀 더 그런 룩들이 좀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봄옷도 좀 사야 되고 이제 조금 있으면 한 며칠만 있으면은 지금도 벌써 덥잖아요. 여름이 금방 찾아온단 말이지. 딱 오늘 보여드린 이런 좀 애매한 옷들? 더우면 벗을 수 있고 또 이렇게 걸칠 수도 있는 그런 옷들을 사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룩들 여러분 이렇게 에이블리 메가세일 할 때 아까 얘기했듯이 YUZU 중복 할인 쿠폰까지 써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꼭 쇼핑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유부들을 위한 중복 할인 쿠폰 쓰는 방법이랑 뭐 기한, 뭐 최대 할인율 이런 거 제가 다 정리해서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